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만두 만두 빵! 만두 만두 빵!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알려줘.
둘, 하나, 하!
황금 사원의 특별한 밥상! 인도 두 번째 이야기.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주문?
식판 좀 배달해줘.
우와, 나 벌써 침 나와.
어, 어디로 가면 돼?
주소 보내줄게.
주소가... 응? 인도? 우와, 황금 궁전이네. 근데 저거 진짜 금인가? 아니겠지?
어서 와, 만두들. 저거 금 맞아. 백 퍼센트 순금.
우와, 진짜?
같이 들어가 볼래? 내가 구경시켜줄게.
우리가 들어가도 돼? 우린 그냥 평범한 만두인데. 왕자, 공주만 들어가는 궁전 아니야?
아니, 여긴 궁전이 아니라 사원이거든. 누구나 들어갈 수 있어. 사원은 모두에게 평등한 곳이거든.
멋지다! 근데 밥도 주나?
<laughs> 직접 와서 확인해봐. <laughs> 어? 아, 잠깐!
깜짝이야! 왜? 난 조금만 먹을게. 많이 안 먹어.
그게 아니라 황금 사원에 들어갈 땐 몇 가지 지켜야 할 게 있어. 저기 저분들 보이지?
안녕, 만두 왔구나.
안녕하세요. 아하, 모두 머리에 터번을 쓰고 있네. 우린 예의 바른 만두니까.
짜잔! 요렇게
변신!
좋아, 또 하나.
으차.
잉? 발을 씻네? 헉, 사원에 맨발로 들어가네? 난 매너 있는 만두니까 발 씻고 가야겠다. 자, 깨끗이 씻은 거 맞아? 맞거든. 흥. 우와,
굉장해.
호수 한가운데 황금 사원이 있구나.
우와, 건물 안도 황금으로 되어 있네. 굉장해. 어, 어.
배고프다. 먹을 건 언제 주나?
조금만 기다려. 우리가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야, 커리 냄새 끝내주네. 요리사분들인가?
이분들은 자원봉사자들이야.
자원봉 이 뭔데?
돈을 받지 않고 일하는 분들이란 뜻. 급식도 공짜야.
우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야,
음,
커리 맛 좋다. 역시 커리는 인도 커리가 최고.
이 사원에선 매일 십만 명분의 커리를 만들고 있어.
십만 명? 우와, 굉장하네. 황금 사원은 세계에서 가장 큰 무료 맛집이네.
응, 돈 많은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모두 함께 바닥에 앉아 똑같은 한 끼를 먹을 수 있지. 그리고 황금 사원은 먹을 것뿐 아니라 잠자는 것도 공짜야.
우와, 황금 사원에서 일 박이라니 굉장해.
만두와 함께 신난다. 만두와 함께 보물찾기 세계여행. 보물찾기 세계여행.
만만만 만두.
우와, 여긴 어디야?
여기는 비루팍샤 사원이라고 해. 힌두교를 믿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곳이지. 이곳은 아주 오래전에 만들어졌어. 인도에서 힌두교를 믿는 사람들에겐 중요한 곳이야.
우와, 코끼리다! <laughs> 어? 코끼리 코를 왜 머리에 올리지?
만두들 안녕. 힌두교에선 우리 코끼리들이 부자가 되게 해준다고 믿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내 코로 축복받길 원해. 너도 해볼래?
<laughs> 코끼리 코야, 나는 돈 말고 맛있는 거 많이 먹게 해주라. <laughs>
소원이 참 <laughs> 소박해서 좋네. 소원 접수?
<laughs>
<laughs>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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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와 함께 신난다. 보물찾기 세계여행. <laughs> 이야, 맛있겠다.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싶단 소원이 벌써 이루어진 듯. <laughs>
인도 사람들은 음식을 손으로 먹기도 해.
왜? 포크가 없어?
아니, 포크가 있는데 인도에선 손의 감각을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식탁 위에 물그릇이 있어서 손을 깨끗이 씻고 난 후에 손으로 밥을 먹지. 이렇게 맛있는 걸 손으로 뭉쳐서 냠냠냠냠냠. 아 참, 인도에선 볼일 보는 손은 왼손, 밥 먹는 손은 오른손이니까 인도에서 밥 먹을 땐 꼭 오른손 쓰는 거 잊지 마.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만두 스타그램
만두 스타그램.
인도 황금사원 무료급식!
오.
완전 좋아!
<laughs>
황금사원 급식 맛 어때? 인도에서 코끼리 코로 소원 빌기.
<laughs>
코끼리 코 안 무서워?
인도에서 맨손으로 밥 먹기. 오른손으로 먹은 거 맞지?
궁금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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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할 만두 만두의 호기심은 계속된다 쭉.